안녕하세요. 설하예요. 오늘은 제가 한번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건데, 이거 동영상 연예인님이 아까 파우치 소개를 신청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되는 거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아까 찍었는데 찍다가 끊겨가지고 전화 와서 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일단 해놨습니다. 먼저 제가 이 파우치를 가지고 다니고요. 빵빵하죠? 두께샷. 이렇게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레드망고 아리따움 스타일팝 주이스 틴, 주이시 틴트 이 호 레드망고고요. 이거는 학교에 틴트를 안 가져갔거나 학교에 틴트를 다 잘못 가져갔을 때 그걸 대비해서 가지고 다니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미니 거울. 이거는 학교에 거울 안 가져갔을 때 그걸 대비해서 가지고 다니고요. 이건 데뷔용이에요. 둘 다. 데뷔용. 제가 거울이랑 틴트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기름종이 두 개 자른 거 반으로. 그냥 왠지 선크림을 바르면 기름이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네, 근데 제가 바른 선크림 안 나오더라고요. 많이 그렇게. 이거는 이니스프리 흩날리는 벚꽃 핸드크림이고요. 이거 강추해드려요. 냄새도 좋고 보습력, 지속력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더 베스샵 어, 내추럴 선 에코 슈퍼 퍼펙트 선크림이고요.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 뿔뿔뿔인데 강력한 이중 자외선이라 하잖아요. 진짜 강력한 이중 자외선이에요. 제가 이거 바르고 진짜 작년에 얼굴 안 탔잖아요. 완전. 이거 냄새는 오십 퍼센트 좋아요. 반반이죠. 강추해드리고요. 이렇게 좀 많이 가지고 다녀서 더러워졌어요. 이렇게 두 개 강추해드립니다. 어, 네, 이렇게 파우치 소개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